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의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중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님께 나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의 감사를 곧 믿음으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그의 감사가 그를 구원했다라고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예수님께 감사하기 위해 예수께로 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나머지 아홉은 유대인이었음을 꼬집기 위해서 그가 굳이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은 스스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고 여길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익숙한 사람입니다. 어쩌면 그 익숙함이 저들에게서 감사를 빼앗아 갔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심으로 나병 환자가 깨끗하여짐과 같이 우리를 깨끗하게 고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갈 수 있게 하셨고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못하실 일이 없으신 우리의 아버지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주하는 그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지키시며 더 나아가 그런 상황들을 통하여 우리 안에 선한 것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사랑의 집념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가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시는데 그 은혜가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감사가 사라지면 우리의 마음은 불평과 원망, 원통함 이런 것들에 다시 사로잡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기뻐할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기뻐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못합니다. 감사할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사할 것이 넘쳐나는데 감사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나머지 아홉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감사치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치 않는 그 마음이 구원의 기쁨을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는 결코 당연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은혜가 날마다 새로워지려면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심지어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도 그 일을 통해 선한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과 형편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사람에게 허락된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날마다 그 은혜가 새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가 믿음입니다. 감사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말로 다 할 수 없는 충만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 익숙해서 그 은혜가 당연한 것이 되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있지 않은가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새롭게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행하신 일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감사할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선언하시는 우리 주님의 구원의 그 기쁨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